월요일부터 막혀 있었어요. 급수가 안 돼서. 예, 예.
일단 화장실이랑 다 봐야 돼. 형가 어. 올라가서 화장실 변기 다 잠궈.
하나밖에 없나요?
응, 얼른
그럼 여기를 좀 다 컨트롤 해주시면.
압이 안 걸리네.
금방 차버리네.
이게 다 수돗물이요. 맑은 거
이게 그러니까.
이 까고 싶다며 오늘. 들고 와서.
아, 이 공간이 나올라나.
안 들리는데? 안 들려요? 응. 멀리서 들리는 것 같아.
여기서 소리 나요?
아니요.
다행이다. 플러스 육인 거지. 그치? 근데 여기는 뭐야? 곱하기가 돼야 되는 거야. 곱하기.
못 쳤지. 못 쳤지.
이게 뭔 소리지? 이거 무슨 소리지? 여기 들리네. 물이 헛소리 나냐? 어, 들리지? 꿀렁꿀렁.
응.
여기 옆에 있어. 여기. 너 손 여기 있잖아. 와, 씨. 이렇게 돌아가는 게가 있네. 그럼 물탱크가 있었단 얘기네.
부셔도 된다고.
열쇠를 그냥.
잠깐만요. 네네.
잠깐만. 야, 이게 이 공간이 있었네. 와, 이걸 모르고 씨, 계속 찾고 있었으니. 씨. 거기 들어가는 데 있어? 그래, 문이 있네. 아이씨. 이런. 네, 물탱크실 있네. 일로 들어왔다. 저, 저로 들어온 거 같아. 네. 이거 맞네. 여기가 어디야? 이쪽으로 들어오면 들어와서 나오네. 얘는 물탱크로 가는 거 같고. 지금 물이 여기 꽉 찼어요. 지금 이게 차면 안 되는데 전기가 지금 여기 밑에 불 켜는 게 있어요.
네네. 네. 네네네.
지금 물이 수위가 넘어서 지금 예, 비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 여기가 비었어야 되는데 지금 찬 거죠?
지금 사다리 타고 내려가.
아, 네네.
여기에 지금 오수배관, 하수배관이 이쪽에 있어요, 또.
네. 네네.
그리고 지금 새는, 새는 데는 어디냐면은 여기 건너서.
네. 아이고.
그러니까 물을 다 빼야 돼.
네, 네.
이게 지금 여기 다, 다 물이야.
사장님, 이거 영상 나중에 보내줄 수 있나요?
아, 그럼.
아, 네네. 음.
이거 펌프로 다 빼야 돼.
잠시만요.
됐어!
안 줄어.
야, 다 빠졌네, 물. 대포도 뺐어? 금방 빠지겠는데, 그러면? 바닥도 금방 빠지겠네.
완전히 꺾였어. 수리할 곳은 여기가 물이 이렇게 나와요.
네.
이거 터져버렸어, 완전히.
아, 네. 네네네.
완전히 꺾어버렸죠.
네네네.
이렇게 됐어요.
네네.
지금 뺀 게 이거고요.
아, 네.
여기 에이콘 밸브를 달았네. 이게 빠가, 빠갔네.
아니, 잘라, 잘라, 빨리 잘라. 여기다 잘라. 친구야, 올라가서 계량기나 열어봐.
어?
계량기나 열어봐.
전화기 터지지?
터져, 터져.
아니야?
야, 친구야, 계량기 열었어? 열었어?
뭐야? 여기 불 안 꺼지냐?
밖에 있어요. 여기, 여기 정강이 조심해라.
이거?
알겠습니다. 네. 그럼 이쪽 번호로 해서 견적서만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갔다 와.